네, 안녕하세요. 부르주아 오디오입니다. 오늘도 비가 좀 이렇게 궂은 날씨에 이렇게 또 멀리 또 서울에서 또 이렇게 찾아주셨네요. 제네시스 G70 신형 기본 오디오 모델이 되겠습니다. 늘상 G70 대해서 말씀을 좀 많이 드렸는데요. 기본 오디오 자체가 K7G나 기본 고급 사양이 들어가 있는 오디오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특유의 의자 밑에 우퍼 때문에 벙벙거리는 소리가 좀 많이 나고 되게 그 고음 자체가 되게 둔탁하게 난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별하게 저희가 뭐 크게 뭐 많이 뭐 이렇게 손댄 건 아니고요. 나오는 어떤 음색 자체를 각 채널마다 좀 조율을 해서 그리고 센터에 비어있는 고음 트위터를 하나를 더 달아서 고급 사양으로 좀 바꿔드려서 되게 상큼하고 더 시원하게 입체감을 좀 더 드렸다는 어떤 그런 점에서 장점을 좀 추가 생각을 해줬으면 좀 감사하겠고요. 우퍼 같은 경우도 의자 밑에서 좀 벙벙대는 것을 좀 이렇게 간단한 패시브를 좀 만들어서 튜닝을 해드렸습니다. 그렇게 뭐 정말 막 드라마틱하게 소리가 변한다기보다는 간단하게 소소하게 가격 대비 훌륭한 소리를 낼 수 있다. 이런 장점으로 해서 또 오늘의 또 작업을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 하고요. 다시 한번 찾아주신 회원님께 너무 감사드리면서 노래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대로 소리 없이 머물러줘 가만히 우연히 함께 있는 것처럼 아무런 향기조차 남아있진 않지만 너무나 길어지는 여운만 남아. Stay with me. Come with me. 어제와